그리고 오 구 타입 같은 경우엔 잔여 세대가 두 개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고 베란다도 두 개 나오는데 어, 이게 잔여가 두 개밖에 안 남았으니까 서둘러서 보셔야 되는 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화사한가 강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역곡역 북부 출구 앞에 나와봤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 조합원 아파트고요. 주택도시공사와 협업으로 가로주택 정비 사업으로 인해서 소규모 재개발을 통해 조합원 아파트가 어, 만들어졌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잔여 세대가 많지가 않습니다. 소형 평수 일전에 안내해드렸는데요. 거긴 여섯 개, 그리고 오 구 타입 같은 경우엔 잔여 세대가 두 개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고 배다, 베란다도 두 개 나오는데 어, 이게 잔여가 두 개밖에 안 남았으니까 서둘러서 보셔야 되는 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어, 추가적인 할인을 해준다고 합니다. 이제 영상에서는 말씀드리지 말라고 당부를 하셔서 말씀을 못 드리지만 연락 주시면 편안하게 안내 가능하고요. 자, 무상 옵션적인 부분도 제공이 됩니다. 시스템 에어컨 두 대, 원래는 이제 유상이었는데 무상으로 해주신다 하고 확장 비용이나 이런 걸 따로 받지 않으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부 구조적 특징을 좀 설명을 드리면요. 일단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베란다가 두 개인데 주방 옆 베란다도 있어서 동선상 좋고 활용하기도 매우 좋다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방들 사이즈가 일단 기본적으로 열 자가 넘습니다. 해서 방들이 넉넉하게 이용하기 좋다. 그리고 이십오 평형 하면은 거실 사이즈도 삼 점 오 미터가 대부분인데 좀 더 커요. 삼 점 육 미터 정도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큰 광폭 거실을 가지고 있다. 식탁 공간 확실하게 나오고 냉장고 자리 두 대에 주방창 이런 부분까지도 잘 되어 있는데, 내부에 이제 일괄소등 스위치나 이런 건 잘 되어 있고요. 가스 차단 스위치 잘 되어 있지만 대부분 없는 게 엘리베이터 콜 버튼이 집 내부에는 없잖아요. 근데 엘리베이터 콜 버튼까지도 잘 되어 있고 대형 공기 순환기까지도 들어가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위치 설명을 좀 드리면요. 반대쪽으로 돌려드리면 북부 쪽은 남부보다, 역곡역을 기준으로 남부보다 조금 더 정돈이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어, 언덕 없이, 언덕이 대부분 없이 이렇게 상가들이 많이 입점을 해 있기 때문에 다양한 편의시설들 이용하시기가 좋고요. 프랜차이즈 상권들이나 이런 것도 잘 있어서 맛집들이나 이런 것들 방문하시는데도 좋은 위치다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일 호선 역곡역에는 급행이 다니고 있습니다. 해서 서울이든 인천이든 이동이 매우 편리하고요. 어, 여기까지의 거리가 도보거리로 팔백 미터 나오기 때문에 역세권 아파트다 보시면 되는데, 역곡역의 특성은 이제 서울과 경계를 이루고 있죠. 해서 서울 쪽에 온수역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일 점 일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나와요.
해서 어 약간 이제 완전한 역세권으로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도보로 서울 진입까지는 오 분, 그리고 온수역 이용까지는 어, 일 점 일 킬로미터가 나오기 때문에 어, 일 호선과 칠 호선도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두 개 다. 그런 점도 장점으로 꼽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이제 이쪽 방향으로 가시면요, 방금 설명드린 온수역 방향이고요. 저 앞쪽 왼쪽에는 상상시장이라 해서 집을 가시는 길에 상상시장이 위치해 있어요. 해서 가로질러서 가시면 되기 때문에 퇴근하시면서 장 보시면서 들어가시기 좋고요. 이 북부 쪽 상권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쪽에도 이렇게 잘 잡혀 있고요. 이 왼쪽 방향으로 가시면 대학병원이 카톨릭 대학병원이 위치해 있습니다. 해서 그 응급실을 운영을 하잖아요. 좀 더 안전하게 거주 가능하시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사거리에서 오른쪽으로 꺾으시면 초중고가 밀집해 있습니다. 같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자녀 있으신 분들 통학 좋고요. 나중에 되파실 때도 꾸준한 수요 덕분에 좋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오른쪽 방향에는 공원도, 대규모 공원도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어, 힐링하실 포인트가 집 근처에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형마트 경우에는 저 앞쪽 시장 앞에 사거리에서요, 오른쪽으로 꺾어서 굴다리를 지나가시면 어, 위치해 있습니다. 홈플러스가 위치해 있는데, 해서 대형마트든 시장이든 둘 다 장보시기 좋다 설명드릴 수 있는 좋은 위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차 공간 같은 경우에도 세대당 한 대 이상씩 지하주차장, 양방향 슬로프 지하주차장으로 주차 공간도 매우 잘 나오는 게 특징이니까요. 오셔서 한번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여기는 서울의 집이 부담스러운, 집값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서울의 사이즈가, 집의 사이즈가 좀 마음에 안 드셔서 좀 더 크게, 서울보다 크게 나오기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잘 어울리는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왼쪽에 아까 말씀드렸던 상상시장 입구고요. 그리고 오른쪽 이제 굴다리를 지나가면 저 앞에 시계탑 보이시죠? 어, 홈플러스 대형마트도 위치해 있습니다. 자, 저희 이제 내부 공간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내부 공간 올라와 보셨고요. 오늘 현장 조합원 아파트고요. 저번에 소형 평수를 안내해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 오늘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오 구 타입 안내해 드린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십오 평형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신발장 네 칸 되어 있고요. 두 칸은 거울 시공되어 있어서 나가시기 전에 용모 체크하시기 좋습니다. 아래쪽 하부 띄움 시공 공간이 되게 높아요. 해서 짧은 부츠나 이런 거 보관하시기 좋고요. 오른쪽 벽면, 앞쪽 벽면 다 실크 벽지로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와 가스 차단 스위치, 그리고 엘리베이터 콜 버튼까지 집 내부에 되어 있습니다. 앞쪽 아래에는 이렇게 단차 시공도 되어 있어서요, 좋은 것 같은데 중문은 따로 설치되어 있지 않지만 설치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아파트 쓰리 베이 구조입니다. 내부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왼쪽에 거실이 펼쳐지고요. 이 거실 사이즈는 삼 점 육 미터 정도 나와서 일반적인 이십오 평형 아파트보다 살짝 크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른쪽 벽면에는 대형 타일로 해서 아트 월로 꾸며져 있고요. 홈 아이오티 시스템과 공기 순환기 조절기와 그리고 온도 조절기, 터치식 조명 스위치까지 잘 들어와 있는 모습입니다.
이 왼쪽 벽면은 실크 벽지로 되어 있고요. 여기 천장 보시면 어, 우물형 천장 되어 있는데 여기가 지금 에어컨이 안, 설치가 안 되어 있죠. 하지만 에어컨을 두 대를 시스템 에어컨, 그러니까 천장형 에어컨으로 어, 두 대를 옵션으로 드린다고 합니다. 조합원 아파트에 옵션들이 대부분 없는데 이런 점들 잘, 잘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공기순환기도 있는 현장이에요. 이게 방이나 거실마다 곳곳에 있는데 이 공기순환기 통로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조망 막힘 없고요. 앞에 동간거리가 잘 확보가 되어 있는데, 자, 아래쪽 보시면 저희 단지 내 주차장이기 때문에 평생 영구 조망으로 채광 걱정 없는 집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거실 등지고 어, 반대쪽을 보시면요, 이렇게 욕조와 그러니까 화장실과 주방이 보입니다. 주방 먼저 살펴보실 건데요. 주방 보시면 이렇게 식, 식탁 등이 들어와 있죠. 식탁 등이 들어와 있고 이 식탁 공간이 좀 많이 넓어요. 해서 이 공간을 활용하기가 좀 더 좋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왼쪽부터 살펴보시면 양문형 냉장고 두 대짜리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딱 규격 사이즈로 요새는 딱 맞춰 놓더라고요. 그리고 이 옆쪽에는 가스 배관이 있는 건물이고요. 해서 가스레인지든 뭐든 설치가 가능하신데 위에 파세코 후드와 그리고 아래쪽에 인덕션이 채택이 되어 있는데 가스레인지로 바꾸기 쉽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벽면은 대형 타일로 되어 있어서 매지 구간이 별로 적어서요. 어, 관리하시기가 좋고요. 주방 창 되어 있어서 환기시키시기 좋습니다. 거실과 마주보고 있어서 맞바람 치기도 좋고요. 아래쪽 보시면 와이드한 <clears throat> 싱크볼도 되어 있어서 어, 설거지 하실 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주방 옆 베란다 되어 있고요. 여다지식으로 문이 달려 있는데 문은 열어놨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에 이렇게 보일러 있고 창문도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이렇게 단차 시공과 오른쪽에 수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세탁기 이쪽에 설치하시면 동선상 매우 편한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첫 번째 방 보러 한번 이동을 해볼 건데요. 첫 번째 방은 오늘 전실 바로 옆쪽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여기서 벽부터 저 벽까지의 거리가 열자가 넘어요. 해서 사이즈가 괜찮은 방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열자가 넘으면 침대랑 뭐 책상 정도 잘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내부로 들어가서 한번 보시면요, 앞쪽 조망 막힘 없고요. 요게 이제 공기순환기 통로입니다. 공기순환기 통로이고 왼쪽에 지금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잖아요. 이거 설치를 빼면 아까 붙박이장부터 거리를 말씀드린 거라서 열한 자가 나옵니다. 해서 더 사이즈가 큰, 큰 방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붙박이장은 유상 옵션이에요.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어, 각방 온도 조절기와 조명 스위치까지 잘 되어 있어서요. 가스비 절약하시는데 좋습니다. 저희 메인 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메인 욕실은 전실 바로 옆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동선상 좋고요. 앞쪽에 그레이톤 타일로 인테리어가 좀 차분한 게 특징인 것 같고요. 아래쪽 보시면 조합원 아파트답게 어, 욕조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 변기 되어 있고요. 젠다이와 대형 거울 수납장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저희 두 번째 방 보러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두 번째 방은 주방 옆쪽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각방 온도 조절기는 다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열자 나오고요. 왼쪽은 지금 벽면입니다. 여기 붙박이장이 아니라 벽면이고, 이 벽면에서부터의 거리가 열자기 때문에 괜찮은 사이즈의 방이다. 어, 침대랑 책상 같은 거 다 들어갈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 주방도 막힘없이 뻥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 장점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세 번째, 세 번째 방 안방 안내해 드릴 건데요. 안방은 열한 자 좀 넘습니다. 해서 사이즈가 괜찮은, 괜찮은 안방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공간감은 요 정도 나옵니다. 지금 에어컨이 설치가 안 되어 있잖아요. 에어컨 옵션으로 드립니다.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 말씀드리는 거예요. 스탠드 말고 벽걸이 말고. 그리고 앞쪽에는 두 번째 베란다 위치해 있습니다. 두 번째 베란다 쪽에는 지금 천장 보시면 이렇게 바람 나오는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전동식으로 작동을 하고 파세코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좋은 것 같고요. 앞쪽 막힘없이 큰, 큰 창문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도 좋을 것으로 보이고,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어, 스프레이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해서 관리하시기 좀 더 좋지 않을까 싶고요. 오른쪽은 지금 실외기실인데요. 실외기가 이쪽에 들어올 거고, 열어서 보여드리는 이유는 대형 공기순환기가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게 방이랑 거실마다 다 통로를 통해서 공기순환을 해준다 보시면 돼서 결로 걱정이 좀 덜한 아파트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방 쪽에는 이렇게 안방 욕실 위치해 있는데요. 샤워 파티션까지 설치되어 있지 않지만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 있어서 샤워 공간이 확실하게 확보가 됩니다. 해바라기 샤워 수전과 그리고 대형 슬라이딩장, 젠다이, 세면대, 변기까지 잘 들어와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부천 역곡에 있는 아파트 현장 안내해 드렸는데요. 조합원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이 역곡하면 다들 아시겠지만 서울과 매우 인접한 지역이에요. 서울과 매우 가깝기 때문에 서울에서 집값이 좀 비싸서 부담스러우셨던 분들 오셔서 보시면 만족할 만한 집이 되지 않나 싶고요. 만약에 여기서 더 넓히고 싶다, 금액을 낮추고 싶다 하시면 조금 더 이동하시면 많은 집들 보실 수 있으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부 구조적 특징으로는 이십오 평형 거실보다 살짝 큰 삼 점 육 미터의 거실이 있었고요. 각 방들이 다 열 자가 넘었고 거의 열한 자에 가까웠기 때문에 사이즈 자체도 괜찮았다 보시면 되고, 그리고 메인 욕실에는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어, 이런 점들 반신욕 즐기거나 하실 때 좋고, 주방 쪽도 식탁 공간이 나오고 식탁 등도 되어 있고 주방 옆 베란다까지도 잘 되어 있고 주방 창까지도 되어 있었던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이랑 주방 옆에 이렇게 베란다가 있으니까 공간을 동선상 활용하기가 훨씬 더 좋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현장 원래 에어컨을 드리지 않고 있었는데요. 에어컨 두 대가 옵션으로, 무상 옵션으로 드린다고 하니까 이런 점도 체크하셔서 꼭 받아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추가적인 할인이 있습니다. 계약하실 때 좀 할인을 해준다고 하니까 어, 요거는 이제 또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지 말라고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치적 설명을 좀 드리면요. 일단 역곡하면 서울과 가장 인접해 있는, 부천에서 서울과 가장 인접해 있는 동네입니다. 서울을 도보권으로 오 분 정도면 서울이라는 경계, 땅의 경계에 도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거의 서울로 봐도 무방해요. 그리고 역곡하면 좀 살기 좋게 주변이 잘 정비가 되어 있고 시장 같은 거나 이런 것들도 잘 발달해 있기 때문에 좋은데, 급행이 다니는 일 호선 역곡역까지 도보로 팔, 도보거리로 팔백 미터 나옵니다. 해서 역세권 조합원 아파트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 호선과 칠 호선이 다니는 온수역, 서울의 역이죠. 서울의 지하철역인데 거기까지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일 점 일 킬로미터 정도 나오기 때문에 완전 거-, 그쪽으로 기준으로 하면 역세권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그쪽으로 이용하실 수 있다. 음, 좋은 것 같고요. 그래서 두 가지 노선을 이용하실 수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 자체가 좋은데, 집 바로 앞쪽에는 버스 정류장도 위치해 있습니다. 해서 버스 타시고 이동하시는데도 좋은 위치다 설명드릴 수 있고요. 아까 시장이 잘 되어 있다 했는데 상상시장이라 해서 맛집도 많고 파는 품목도 다양한 상가들이 입점해 있기 때문에 많아서 생활용품들 구입하시는데도 매우 편리하고요. 그리고 학교가 초중고가 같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자녀 있으신 분들 통학시키시기 좋고요. 나중에 대파실 때도 꾸준한 수요 덕분에 좋다. 이런 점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공원 같은 경우에도 대형 공원이 위치해 있어서요. 어, 힐링하실 때도 좋고 대형 마트도 도보권으로 이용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합원 아파트였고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후에 미팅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현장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